너 조심해. <laughs> 같이 털어. 카메라에는 뭐가?
진동이 엄청 느껴져.
뭐야 이건 또? 역시 유진도 보고 있어.
오들이, 일로 와. 오들이. <laughs> 먼지 가만히 있어. 너 먼지는 못 이겨. 거기서 그러지 마.
맞아, 내려와 빨리. 너 조심해. <laughs> 이것이 서열영이 위험이다.
감히 어디. 오들이 일로 와. 싸우지 않았니 너네?
그래, 사이좋게 지내. 어허이.
지금 뭔데?
또 보고 있어 또.
이 찾아.
둘의 몸집 차이를 오늘 좀 잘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몸무게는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차이 나고요. 요지가 진짜 작긴 작죠. <laughs> 머리에 뭘 묻히고 있는 거야? 아침부터 또 꼭 붙어있네. <laughs> 먼지 좀 그만 털어.
일어나는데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네. 저기 뭐야, 쿠션에서 재우고 왔는데 다시 왔어. 재워놓고 왔거든 분명히.
재워놓고 왔거든 분명히. 다시 여기 있네.
진짜 무슨 오뎅봉지처럼 몸이 흔들려. <laughs> 너는 왜 같이 웨이브 하는데?
우리는 한 몸이니.
<laughs> 아니, 봉지 골골송이 막 떨려. 푸푸? 같이 털어. 아, 고양이는 그만 털어. 스타일러 쓰냐고. 얘들아, 잠깐 나가볼까? 지금 너무 어두워서 카메라에 뭐가 찍힐지는 모르겠는데, 아니 세상에, 오늘 별이 너무 잘 보이더라고요. 이럴 수가. 카메라에는 뭐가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것 같아. 사진으로라도 찍어봐야겠어. 됐다.
이 정도면 될 것 같아.
아, 별이 진짜 왜 이렇게 많지? 잠깐, 확실히 추우니까 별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아. 와, 양평 진짜 너무 좋은 곳이잖아. 세상에. <laughs> 아, 잠시만.
어.
내가 가는 곳마다 고양이가 이렇게 따라와. 여기 고양이들이 있어서 내가 온 게 절대 아니야. 내가 왔더니 고양이들이 몰려온 거야. <laughs> 둘이 뭐해?
콧바람 개쎄 얘.
콧바람이 거기서도 느껴져?
너 손에 어, 되게 따뜻하다. 온열 베개 같아.
<laughs> 알겠니? 딸 고양은 이런 것이야. 여기 만만한 아들 고양한테 해.
와씨 뜨겁다 뜨겁다.
<laughs>
너도 좀 일어나라. 불나겠다. 진동이 엄청 느껴져.
뭐야 이건 또. <laughs>
왜 이래 집안이.
여기는 둘이서 이렇게 껴안고 있고 여기는 이렇게 껴안고 있고. 정말 쿠션 하나 산 걸로 뻥을 뽑는구만. 자기가 안 보인다고 생각하고 있겠지. <laughs> 오늘도 콩고물 기다리는 중. 밑에도 기다리는 애 있어. <laughs>
여기 있어. 봐.
뒷걸음질 치는데.
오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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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들이.
으이구, 지지배. 지지배.
오호! 내가 더 빨랐다. 내가 고양이보다 빠르다.
그러네.
알았어, 알았어, 줄게, 줄게.
먹어.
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. 아이고 이뻐.
먹을래?
<laughs> 그렇게 막 이것저것 다 주워 먹어도 과일은 안 먹더라고요. <laughs> 진정한 육식동물.
먼지 봉지 휴지 요지 오들이 먼지 봉지 휴지 요지 오들이 먼지 봉지 휴지 요지 오들이 먼지 봉지 휴지 요지.